칠월 십오일입니다. 아침에 일찍 예, 밭에 왔는데 아직 가로등이 안 꺼졌네요. 예, 아침에 일찍 오는 이유가 있어요. 아침에 일찍 밭에 와서 이렇게 고추밭을 거닐다 보면은 어, 고추꽃이 이렇게 많이 떨어집니다. 아, 밤사이에요. 밤에 와서 흔드니까 떨어지더라고요. 안 흔들어도 떨어집니다. 그런데 이 고추꽃이 안 떨어진 게 있죠. 이게 고추, 고추꽃이 안 떨어지면은 이게 뭔가 이상이 있다고 합니다. 이게 뭔가 이상이 있었다는 얘기는, 아, 이틀 전에 비가 안 왔을 때 물이 없어 가지고 <laughs> 고추가 빼빼 말랐을 때 아마 그때 상태를 예, 말하는 것 같습니다. 그때 그 상태 때문에 고추가 빼빼 말라 가지고 저, 아니 저, 어, 물이 없어 가지고 빼빼 말라 가지고 어, 꽃잎이 안 떨어지고 꽃은 수정을 했는데 그렇게 된 겁니다. 밭에 이렇게 일찍 와서 보면은 어, 꽃잎이 이렇게 잘 떨어진 거 보면 기분이 정말 최고예요. 여기는 꽃잎이 참 많이 떨어졌네요. 이렇게 꽃잎도 잘 떨어지고 또 오늘 할 일을 체크하려고 합니다. 아, 지금 담배 나방이 날아다니는 걸 보이거든요. 담배 나방 먹은 건 제가 세 개, 세 개, 그 구멍 뚫은 건 세 개 발견했는데, 담배 나방, 그 다음에 총채 잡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노린재를 잡아야 됩니다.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잡는 약재는 아마 없는 것 같습니다. 총채하고 담배 나방을 동시에 잡는 약재는 있는데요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에, 뭐 저는 질통으로 약을 했는데 오늘까지 아마 질통으로 약하는 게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. 다음부터는 이제 엔진 분무기로 하려고 합니다. 고추나무가 너무 크니까 이거 약 한 번 하는데 한 세 시간 걸립니다. 천주 약하는데 세 시간 걸리면 이건 너무 비효율입니다. 에, 그래서 이제 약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까지 이제 질통으로 하는데 저는 한 말당 십 밀리리터나 팔 밀리리터 그 용량이 있는데 그 용량만 딱 익혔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방지가 잘 된 것 같기도 한데, 어, 담배 나방약을 지금 연속 삼삼삼을 하게 삼삼삼 했는데 역시나 <laughs> 담배 나방이 구멍을 뚫는 거 보고 이제 충격을 받아서 올해는, 아, 오늘은 좀 용, 용량을 늘려야 하지 않냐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피엘에스 그 농약 그 규제 있죠. 그 용량을 늘리면 그 규제 위반이라고 뭐 그러는데 뭐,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피엘에스가 이게 사용해서는 안 될 농약을 사용, 사용하거나 또는 농약의 용량을 넘어서 사용하거나 그런 건가 싶습니다. 제가 찾아보진 않았는데 저는 <laughs> 모범 그 약, 그 농약사에서만 추천, 추천하는 대로 용량대로만 살포하기 때문에 신경을 별로 안 썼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좀 용량을 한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늘려야 하지 않나, <laughs> 병아리 눈물만큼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쓰러진 게 나옵니다. 쓰러진 게 나오면은 지주대 이제 개인 이제 하나 세워가지고 이렇게 세워야죠. 그리고 또 하나 오늘 할 일은, 에, 이게 지금 더 이상 이게 이제 올리면 안 됩니다. 여기 올릴 수 있게끔 여기다가 지금 저